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세상이 혼란함이 가득할 때에도 두려움에 사로잡히지 않게 하시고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게 하옵소서. 눈앞의 억울함보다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게 하시며 사람의 판단보다 말씀의 기준을 따라가게 하옵소서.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을 말씀 속에서 찾게 하시고 나를 향한 공격과 오해 속에서도 마음의 중심을 잃지 않게 하시고 억울함 속에서도 오직 말씀으로 반응하게 하옵소서. 세상이 일으키는 문제 앞에서 분노하지 않게 하시고 침묵 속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잠잠하게 기다리게 하옵소서. 모든 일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억울함 속에서 하나님의 공의를 보게 하시고 뜻밖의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하시며 막힌 길에서도 구원의 역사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모든 판단을 주님께 맡기고 말씀으로 분별하게 하옵소서. 말 한마디, 생각 하나가 오직 하나님의 지혜로 모든 상황을 해석하게 하옵소서. 억울한 자리에 있을 때에도 내 입술을 지키게 하시고 변명하지 않게 하시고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고 기다릴 수 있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모든 문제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내 힘으로 해결하려는 마음을 내려놓게 하시며 하나님의 때를 믿음으로 바라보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뜻이라면 헤어짐도 은혜가 되게 하옵소서. 떠나야 할 때를 분별하게 하시고 모든 헤어짐의 순간마다 감사로 마무리하게 하옵소서. 헤어짐이 끝이 아니라 새로운 사명의 시작이 되게 하시고 떠난 자리마다 믿음의 열매가 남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사건 속에서 하나님의 의도와 목적을 깨닫게 하시며 억울함이 구원의 사건으로 바뀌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공동체 안에서도 말씀으로 서로의 삶을 나누게 하옵소서. 판단하지 않게 하시고 정죄하지 않게 하시며 말씀 앞에서 함께 회복과 순종의 길을 걸어가게 하옵소서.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복음의 진리 앞에서 모든 성도가 하나 되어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옵소서. 오늘도 저의 삶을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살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뜻이 가정과 교회와 일터 위에 온전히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